어? 잠깐! 아니 13번째 뼈? 했습니다. Nice! <laughs> Nice!
구독, 좋아요, 클릭!
첫 번째 상점에서 닌자가 나왔습니다. 제가 DLC 업데이트 이후에 닌자는 지금 처음 플레이해보는데 닌자를 계속해서 플레이해보고 싶긴 했었거든요. 닌자 시작부터 들고 갈게요. 그리고 마석 상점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검 닌자랑 너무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죠. 보이지 않는 검 들고서 초반에 맵 클리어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밑에 아이템 중에 강타템 맹금의 불이 나왔는데 맹금의 불이 구매해주고, 칼레온 검을 파괴해서 계급장까지 하나 구매하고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1스테이지 중간 보스 가볍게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보이지 않는 검이 나오다 보니까 데미지 순식간에 <laughs> 엄청 많이 넣었습니다. 확실히 보이지 않는 검이 엄청 강력해요. 딜 계속 써주고 마지막에 표창! 나이스. 초반에는 뼈방보다는 템방 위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닌자가 굳이 레전더리 빨리 각성 안 해도 뭐 맵 클리어나 보스 잡기에 크게 무리는 없거든요. 물론 레전더리 찍으면은 더욱 강력해지는 거는 맞지만, 근데 흉조 박스? 야, 죽음의 상징. 죽음의 상징은 지금 이 보이지 않는 검하고 비슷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치명타 시 죽음의 화살이 5개 쌓이면은 추가 데미지 넣는 흉조템이죠. 일단 초반에 들고는 가볼게요. 장로엔트 순식간에 잡아보겠습니다. 화살. 아, 화살이래. 표창이지. <laughs> 다시 스킬 쿨 돌면은 바로 이번엔 표창. 반피를 벌써 깎았네요. 또 스킬 피해주고 또 표창. 거의 다 잡았습니다. 클리어. 일단 수은심장 하나 찍고 가고요. 그리고 메마른 손인데 닌자가 또 평타 공격을 안 하는 건 아닌데 스킬 데미지가 주 공격 수단이거든요. 스킬 데미지를 증폭시키는 메마른 손을 들고 넘어가겠습니다.
몽둥이 같은 거 나오면 너무 좋겠는데. 희망절단기나. 아, 몽둥이는 아닌데 절대반지가 나왔네요. 이러면은 보물각인 나중에 각성하는 거를 좀 고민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절대반지가 value가 더 높아졌어요. 이 각인 때문에. 절대반지 들고 넘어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또 버려주고 이렇게 넘어갈게요. 아까 보물각인은 미리 뚫어놨고 강타템이 하나 또 나왔네요. 암살용 단검 들고 가겠습니다. 암살용 단검을 부서진 단검하고 바꿔가고 각인을 강타를 미리 하나 뚫어놓자. 이렇게 강타 뚫어서 사강타 맞추고 이렇게 넘어갈게요. 또 흉조? 야, 멸망의 가지? 멸망의 가지가 나쁘진 않은데 일단 멸망의 가지도 들고는 가겠습니다. <laughs> 흉조는 나중에 뭐 버릴 수도 있긴 한데 일단 멸망의 가지 들고는 가볼게요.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사제를 먼저 잡아보자. 아이고, 심장 바로 까졌네. 아, 데미지 진짜 세다. 근데 확실히 닌자가 좋다니까. 흉조템까지 두 개 나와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표창 스킬 순식간이잖아. 나이스. <laughs> 진짜 와, 맵 클리어 진짜 좋아. 좋아. 이 스테이지 보스까지 가볍게 왔습니다. 심장도 꽤 많이 모아왔는데 최대한 아껴서 갈게요. 혹시 흉조를 많이 먹게 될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아, 중간중간 스킬 써주는 거 데미지 왜 이렇게 세? 미쳤잖아. 마지막 한 번 더 찌르겠지? 요때 평타 조금 넣어주다가 지금 잡으면 딱인데? 나이스. 첫 번째 패턴 아주 가볍게 잡았습니다. 두 번째 패턴. 내가 제일 싫어하는 패턴이다.
Nope.
아! <laughs> 너무 좁은 곳으로 피하려 그랬나? 표창까지. 아, 또 이거네. 어디니 어디니? 여기? 오케이. 거의 다 잡았다.
나이스. 두 번째 패턴에서 내 심장 3개 빠졌네. 야, 진실의 대궁? 힐 많이 쓰니까 진실의 대궁이 또 닌자랑 잘 맞거든요. 강타템인데다가 칼레온 활을 버리고 진실의 대궁 들고 갈게요. 아, 요술 슬라임이 여기서 나오네요. 아, 복사할 만한 템이 참 <laughs> 애매한데, 아, 뭔가 복사할 만한 템이 다 애매해가지고 뭘 복사할까? 일단 템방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판이 제가 템방인지 기억이 안 나서. 아, 템방이었네요. 템방인데 흉조? 흉조템? 어? 잠깐! 아니, 13번째 뼈? 자, 아이템 복사할게요. 요술 슬라임 아이템 복사. 나이스. 이렇게 되면 <laughs> 요술 슬라임 나온 방에서 뼈가 나와가지고 뼈를 복사했습니다. 아, 그러면 아이템을 뭔가는 이제 포기를 해야 되는 건데, 강타를 하나 버릴까? 강타를 하나 버리겠습니다. 일단 강타 버리고 뼈 하나 복사해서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3스테이지 중간 보스들 빨리 잡고 레전더리까지 바로 각성해줄게요. 아이고, 아니 저 방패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교창! 나이스. 바로 그리고 레전더리 각성 해줄게요. 닌자 드디어 각성하네. 닌자 레전더리 각성 완료. 그리고 뼈조각 70개 있으니까 이거는 스킬 쿨감 먼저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딱 좋습니다. 오케이, 편법으로 이렇게 위로 바로 올라오면 됩니다. 나이스.
조심조심. 아, 계속 찾아봐야겠네요. 아, 흉조 박스까지 또! 와! 아, 게다가 거부할 수 없는 제한까지? 아, 그러면 이번 판은 그냥 보물을 포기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냥 보물 각인 포기하고 흉조 하나 또 먹겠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제한. 이 부활 빼는 거는 아쉽게도 지금 하기는 애매하네요. 수은심장 너무 많이 모아놔서 그냥 들고 가기로만 하겠습니다. 키메라 뭔가 좀 빨리 잡을 것 같죠? 스킬 다 연사해서 봐보겠습니다. 나이스! <laughs> 와, 어디 갔지? 뭐 몇 초 컷이야 이거? 아, 그리고 트롤까지 나왔네. 일단 트롤 들고 가볼게요. 확정 치명타. 자, 4스테이지에서도 최대한 심장 많이 모으겠습니다. 지금 삼형조는 무조건 가져가게 생겨가지고 최대한 심장 혹시 모르니까 많이 모아 가야 됩니다. 나이스. 야, 이번 판에 흉조 상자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야? 우상? 우상도 하나 들고 갈까요? 우상도 하나 들고 가겠습니다. 흉조 벌써 <laughs> 6개가 됐네. 4스테이지 중간 보스 아처 빠르게. <laughs> 와, 보스 잡는 거는 그냥 끝장난다. 진짜 세죠. 자, 뼈조각도 많이 모였으니까 스킬 쿨감 그리고 공격력도 좋아요. 와, 스킬 쿨감 다 해주니까 스킬 이제 연사도 그냥 막 할 수 있습니다. 연사만 막 해도 그냥 다 쓸리네요. 아, 흉조 상자 또? 야, 게다가 여명도 들고 가볼까? 아, 근데 여명을 들고 가면 자리가 애매하긴 한데 우상을 버리고 일단 여명 하나 들고 가보자. 어차피 교대 많이 안 하니까.
제가 볼 때는 강타를 맞추기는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조금 더 딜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여명 아쉽지만 그냥 버려서 사강타 맞춰주고, 그리고 각인을 하나 바꿀 수가 있는데 뭘 바꿀까? 여기서 차라리 용기까지 각인 뚫어주면서 이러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나이스. 4스테이지 보스 요한나. 야, 진짜 빨리 부신다. 나이스. 본체 클리어. 일단 예견된 고통 다 찍어주고요. 그리고 아니 수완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수완가까지 마스터 해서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왜냐면 수완가로 발동하는 템들이 뭐 보이지 않는 검하고 죽음의 상징 그리고 가지까지 3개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뼈 조각은 바로 나머지 공격력. 공격력 재단은 다 찍어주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70% 올렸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야! 잠깐! 마지막에 나무장군? 와, 돈이 딱 되겠는데? 이러면은 명사수의 활을 파는 게 낫겠네요. 명사수의 활을 팔아서 <laughs> 마지막에 사냥꾼의 나무장군까지. 아, 딱 깔끔하네요. 이번 판 이렇게 물리공격도 높고 오크 안 나온 게 아쉽긴 한데 지금 충분히 강력해서 요렇게 보스 도전하러 넘어가겠습니다. 5스테이지 보스 초대용사 표창부터 날리자. 나이스! 진짜 세잖아. 두 번째 패턴. 일단 표창 하나 날려놓고 구석으로 유인.
아, 스킬이 하나 빗맞았다. 까비. 나이스! <laughs> 와, 진짜 세다. 자, 각인 각성은 만약에 개조된 뼈를 하면은 이 뼈 두 개가 아이템이 바뀌거든요. 근데 뼈를 가지고 가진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이 뼈 효과가 기본적으로 5번을 교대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보스전에서 전투하면서 5번까지 교대해서 저거 한 번의 효과 보기에는 제가 볼 땐 효율 떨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게다가 폭탄병도 아니야. 그래서 5번 교대하려면은 상당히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이 강타를 뚫어서 그냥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넘어갈게요. 이거는 히든 보스도 도전해보겠습니다. 침식된 스켈레톤. 아, 무적 패턴이니 이제? 최대한 공중에서 도망쳐보자. 나이스! <laughs> 와, 진짜 데미지 미쳤다. 두 번째 패턴. 폭딜 넣어주고 도망치면서 또 스킬 쿨 타임 채워주고. 어디 갔니? 지금 서로 공격이 안 보이는 상태입니다. 나이스! <laughs> 클리어했습니다. 절망의 대퇴골 가져가서 치명타 데미지 증가시키는 거를 해주겠습니다. 아니, 이게 저번에 가져가 보니까 은근히 괜찮더라고요. 타수가 많고 치명타 확률 높으면은 괜찮거든요. 제가 이 트롤 때문에 치명타 확률 100%로 증가할 수 있어서 요거 20stack이거든요. 4%씩 80%면 20stack을 순식간에 채울 수 있을 겁니다. 요거 들고 넘어갈게요. 최종 보스 알렉산더. 싸우자. 표창 한번 일단 날려주고 공중으로 피하고.
아니, 닌자가 이렇게 공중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회피하기도 진짜 좋고 <laughs> 근데 여기서 데미지까지 세버리니까 util성이 진짜 좋습니다. 다음 패턴 로봇 손 부시기. 손도 금방 부실 것 같은데요? 오케이, 왼쪽 바로 부셨고 오케이. <laughs> 아, 진짜 세다 닌자. 나이스! <laughs> 마지막 패턴. 얘는 뭐 그냥 가볍게 잡을 것 같은데요? <laughs> 진짜 순간 폭딜 미쳤다. DPS도 높고 역시 타수가 많다 보니까 타수 많을 때는 무조건 강타 가져오는 게 답이네요. 클리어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판엔 닌자로 오랜만에 플레이 해봤습니다. 운 좋게도 사실상 이 뼈가 또 나와가지고 또 엄청난 데미지를 볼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만약에 오크까지 나왔더라면 진짜 보스들이 종이장처럼 다 썰려 나갔을 것 같은데 지금도 근데 충분히 순식간에 잡았죠. 닌자로 한번 최종 보스까지 클리어 해봤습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합니다.